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내년 생활체육 예산 중 일부인 416억 원을 대한체육회를 거치지 않고 지방자치단체를 통해 직접 집행하는 것에 대해 체육보다 다른 것을 하게 되면 관심 밖으로 밀려난다고 말했습니다. 파리올림픽에서 드러난 체육회의 낡은 관행을 근절하겠다는 것입니다. 유 장관은 28일 프랑스 파리 마레지구에 진행된 2024 파리 패럴림픽 대회 파리팀 코리아하우스 공식 개관식에서 기자들과 만나 체육에 집중을 하자는 입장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416억 원은 문체부가 올해 대한체육회에 지급한 생활체육 전체 예산 1,337억 원의 31%에 해당하는 액수입니다. 생활체육 부분을 포함해 문체부가 대한체육회에 지급하는 예산은 총 4,200억 원인데요. 대한체육회는 이 예산을 시도체육회와 종목단체에 지원해왔으나 정기감사나 업무점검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다는 이유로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유 장관은 생활체육, 학교체육, 엘리트체육에 관한 정책은 내가 처음 문체부 장관으로 활동했던 2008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전반적인 점검을 새로 해야 한다며 귀국 후 다시 정리해서 전반적인 개혁 방안과 정책 방향 설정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문체부가 결정한 2025년도 총 예산은 7조 1,214억 원으로 올해 대비 2.4% 1,669억 원 증가했습니다. 문체부 안의 예산이 7조 원을 넘긴 건 2022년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이 가운데 체육 분야는 올해 대비 587억 원 3.6% 증액된 1조 6,751억 원으로 부문별 예산이 가장 많이 증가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26일 오전 11시 서울 종로구 대한축구협회 축구회관에서 9월 A매치 2연전에 나설 국가대표 명단 26명을 발표했는데요. 이날 홍명보 감독의 파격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인터뷰 전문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명단을 발표한 소감 및 배경이 무엇입니까? 다가오는 북중미 월드컵 예선전을 앞두고 첫 명단 발표했다. 명단에 든 선수들에게 축하한다는 말을 전한다. 많은 노력에도 명단에 들지 못한 선수들에게는 미안한 마음이다. 실망하지 말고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을 이어간다면 언제든 대표팀에 들 수 있다고 말하고 싶다. 선수 선발에 있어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안정적인 운영과 약간의 변화였다. 북중미 월드컵 경우에 32개국에서 48개국으로 확대된다. 아시아 예선에서는 그 전보다는 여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본선 16강 진출은 더욱 어려워졌다. 그 부분을 발맞춰 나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팀 역시도 발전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미래 지향적인 부분을 생각했다. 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양민혁의 선발 배경은? 양민혁은 충분히 현재 대표팀에 들어올 수 있는 경기력을 그간 보여줬다. 지금 이 시점이 가장 좋았던 7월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대표팀에 들어올 자격이 충분했다. 어린 선수들에게 기회를 줄 타이밍이었다.
이후의 기회는 양민혁에게 달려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선수로 대표팀 와서도 잘 해줬으면 좋겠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양민혁 포함 최우진, 황문기, 이한범 등 새 얼굴 4명 발탁 배경에 대해 물었습니다. 최우진의 경우 예전부터 봐왔던 선수다. 선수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느꼈다. 이번에 인천 경기를 2경기를 봤는데 포백에서 왼쪽 풀백의 정확한 롤을 소화했다. 아직 어려서 피지컬 등 부족한 점이 있지만 흥미있는 선수였다. 측면 풀백은 한국 축구의 고민거리인데 저는 선수를 어떻게 성장시키는지 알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에 축구팬들이 뒷목을 잡고 쓰러지기 일보 직전인데요. 삼류 감독 주제의 한국 축구의 최대 고민거리 중 하나인 풀백 선수 발굴에 대해 자신이 직접 자기 자신의 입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내가 선수를 어떻게 성장시키는지 알고 있다고 발언 한 것이 참 지나친 자기애에 빠져있는 홍 감독이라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많은 축구팬들은 자기애를 넘어 망상이지 않느냐며 흥분을 가라앉히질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어 황문기, 이한범 선수에 대해서도 홍 감독이 발언했습니다. 황문기는 소속팀 강원이 상위권이고 이중 많은 부분에 기여했다. K리그에서 경기력과 폼이 꾸준했던 선수 중 하나다. 이한범은 미트윌란에서 프리시즌을 뛰었는데 출전수가 많지는 않았지만 미래 지향적인 팀 운영에 있어 필요했다. 이 선수들이 경기에 출전할지 소집해서 봐야 하겠지만 어린 선수들이 대표팀에서 뛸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포함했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의리축구라는 꼬리표가 있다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이전에 선수 선발에 있어서 알고 있는 선수 중 가장 좋은 선수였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밖에서 보기엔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다. 10년 전에는 선수들의 정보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감독직을 했다. 선택에 있어 제한이 있었다. 당시에는 모르는 선수들보다는 아는 선수들을 뽑고 그런 이야기도 나왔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기에 다 수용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문체부 감사에 대해 신뢰를 줄 수 있나는 송곳 같은 질문도 나왔는데요. 직접적으로 들은 이야기는 없다. 이 자리에서 이야기할 내용은 아니었다. 선수들에게 신뢰를 줄지 확신하지는 못하겠지만 신뢰를 주는 것이 목표다라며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린 홍 감독의 발언이었습니다. 이후 배준호, 손준호를 안 뽑은 이유에 대해 질문이 나왔는데요. 배준호는 최근에 부상을 당했는데 직전 리그 경기는 출전했지만 충분히 체크했다. 배준호의 능력은 누구나 다 알고 있다. 대표팀에서 현재의 폼이나 경기력은 엄지성이 낮다고 판단했다. 손준호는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지만 아직까지 명확하게 돼 있지 않은 부분이 있다. 앞으로 이 부분을 중국 축구협회에 문의해 해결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최근 코치진 구성을 모두 마쳤는데요. 내국인 코치진에 박건하, 김동진, 김진규 코치를 선임했습니다. 이 밖에 양영민 골키퍼 코치, 이재홍, 정현규 피지컬 코치도 합류했습니다. 대표팀 전술을 보완할 외국인 코치로 포르투갈 출신 주앙 아로소, 치아고 마이아 코치를 데려왔습니다. 감독 1명에 국내 코치 총 6명, 외국인 코치 2명, 전체 총합이 코치만 8명입니다.
여기에 추후 외국인 코치 한 명을 더 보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분업화 트렌드라는 말로 헛소리를 계속 주장하고 있는 홍 감독인데요. 이 정도 규모와 연봉 생각하면 정말 외국인 감독 사단을 데려오는 것이 비용적, 시간적으로 모든 면에서 봤을 때 더 효율적이라는 것이 초등학생도 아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제발 홍명보가 이번 9월 A매치 2연전을 끝으로 문체부 감사로 인해 지휘봉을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다음 달 24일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홍명보 국가대표팀 감독, 이임생 기술총괄이사가 국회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28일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이임생 협회 기술총괄이사 등을 포함한 10여 명의 증인 및 참고인 명단을 정리했습니다. 문체위는 다음 달 5일 전체 회의에서 이들에 대한 증인 채택을 의결하고 24일 현안 질의에 소환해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 집중적으로 캐물을 예정입니다. 24일로 예정된 현안 질의 일정은 2026 북중미 월드컵 예선전 일정과 9월 중순 마무리되는 축구협회에 대한 문체부의 감사 일정 등을 고려해 추석 이후로 날짜를 잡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증인 명단에는 정몽규 회장과 홍명보 감독, 이임생 이사를 비롯해 정해성 전 협회 전력강화위원장, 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참고인으로는 직전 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들을 비롯해 황선홍, 김도훈 등 축구대표팀 임시사령탑을 맡은 지도자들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증인과 참고인 명단은 바뀔 수 있는 가운데 문체위는 가급적 많은 증인과 참고인을 현안 질의에 참여시켜 축구협회의 문제점을 소상히 파악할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한축구협회 국회 감사 관련 여야 합의에 따른 출석 요구자는 총 14명입니다. 증인으로는 6명인데요. 정몽규 회장, 이임생 기술총괄이사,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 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 김정배 상근부회장입니다.